그래 맘의 준비는 나중으로 미뤄 baby. 아니야 아직 안 일러. 서두르다 I go crazy. 간지러운 breeze 시작된 거야 freeze.
핫 그리고 chill and thrill. 나도 날 몰라.
'Cause I'm having a party. 난 네 옆자리 펼쳐진 skyline 아득해질 때까지 Been waiting all day. 불은 켜졌어 yeah. 더 이상 피할 수가 없는 걸. We on a ride, you better 붙잡아 지금이야. 저기 멀리 소리쳐봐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눈을 맞출 거야. 이 기분을 핑계 삼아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ride.
Here we go. 어느샌가 머리 위에 sky. Wait a minute, 솔직히는 bye bye bye. Go up and down and around and round. So what? I don't know why why why.
심장 beat up, 올라 heat up, 좀 더 speed up to cloud nine. 깨어나고 있어 from my head to toe. Let me shut it out. I'm having a party. 난 네 옆자리 펼쳐진 skyline 아득해질 때까지 Been waiting all day. 불은 켜졌어 yeah. 더 이상 피할 수가 없는 걸. We on a ride, you better 붙잡아 지금이야. 저기 멀리 소리쳐봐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눈을 맞출 거야. 이 기분을 핑계 삼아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만의 마지막 upside down. 내 맘을 inside out. 이래라 참 좋아. 이런 기분 기분 참야. You better 붙잡아 지금이야. 저기 멀리 소리쳐봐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ride. 아찔하게 스쳐 지나가버린 깊고 짙은 이 기억 찰나의 heaven 그걸 알게 해준 한 번 더 내 손을 잡아줄래. 내 맘을 잡아 지금이야. 이번엔 날 놓치지 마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눈을 맞춰줄래. 모르는 척하지 말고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만의 마지막 upside down. 내 맘을 inside out. 이래라 참 좋아. 이런 기분 기분 참야. You better 붙잡아 지금이야. 저기 멀리 소리쳐봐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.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ride. 아득해질 때까지 I love it, yeah, I love it, love it, love it. 바로 지금이야.
We'll be dancing all night long, love it, love it, yeah, I love it, love it, love it. Roller coaster ride.
조금 더 자유분방함을 조금 더 펼쳐줬으면 좋겠어요.
조금씩 올라올게요.
감독님, 저 오른쪽 많이 잡아주세요.
아, 왼쪽, 왼쪽.
아, 오른쪽이 예쁜데?
자, 스탠바이.
카메라 롤.
첫 번째 씬 들어갈게요. 액션.
좋게 말할 때 막지 말아줘. 가던 길이나 가지 왜. 변명은 no thanks. 구차하게 들리는데 always. 이제 와서 내가 뭐라고 해주길 바라니 넌 oh yeah. Why so mad? 내 입만 아프게 계속 입만 아프게 해. 되돌아가고 싶니? Do you wanna come back to me? Oh yeah. 애써 남긴 추억들 우리 안 좋게 하지 말자. Oh yeah. 용납이 난 안 돼. 바보같이 절대 끌려가면 안 돼. No way. 자유롭고 싶다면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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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네가 했던 거짓말 옆에 흘려왔던 눈물들 oh, 이젠 그만해야지. 내려놓고 행복해야지. Yeah. 나 하나 없어도 I don't miss miss you. 넌 실수한 거야. Big miss miss mistake. 너 때문에 망설였던 날들 이제 그냥 끝내길 바래. 나 없어져도 I don't miss miss you. 이건 널 위한 마지막 kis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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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. 이제 내 맘대로 다 할게. 너도 그냥 잘 살길 바래.
감추고 싶지 않아. 할 만큼 했으니까 후회도 없으니까 더는 질질 끌지 마. 내 앞길 막지 마.
Oh yeah. 그냥 이게 난데 두 번 다신 절대 끌려가면 안 돼. No way. 자유롭고 싶다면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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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네가 했던 거짓말 옆에 흘려왔던 눈물들 oh, 너는 돌아가야지. 나를 막을 길이 없으니 yeah.
나 하나 없어도 I don't miss miss you. 넌 실수한 거야. Big miss miss mistake.
너 때문에 망설였던 날들 이제 그냥 끝내길 바래. 나 없어져도 I don't miss miss you. 이건 널 위한 마지막 kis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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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. 이제 내 맘대로 다 할게. 너도 그냥 잘 살길 바래. Hands in the air if you love somebody, somebody, somebody. Hands in the air if you love somebody, somebody, somebody. 이미 이미 난 늦었어. Somebody, somebody, somebody. 이미 이미 난 늦었어. Somebody, somebody, somebody.
컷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네가 했던 거짓말 여태 흘려왔던 눈물들 oh yeah. 이젠 그만해야지. 내려놓고 행복해야지 yeah.
나 나 없어도 I don't miss miss you. 넌 실수한 거야 big miss miss mistake. 너 때문에 맘 졸였던 날들 이제 그냥 끝내길 바래. 나 없어져도 I don't miss miss you. 이건 널 위한 마지막 kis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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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이제 내 맘대로 다 할게. 너도 그냥 잘 살길 바래.
네. 감독님 이거 괜찮아요?
아니 좀 밑으로 내려도 돼요.
밑으로요. 밑으로.
아니 밑으로 왜 내려가요? 밑으로. 위로 위로 위로.
아, 위로 위로.
이건 아까
액션. 오케이, 좋아 좋아 좋아. 예. 야, 너무 진지하게 쓰면 안 돼.
다 썼어 벌써?